이천이십삼 년 일월 팔 일 후아유 히브리서 팔 장 구 절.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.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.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마음에 두고 또한 생각에 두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이 시간 깨닫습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을 나의 마음에 또한 생각에 두기를 원하시지만 나는 나의 생각은 끊임없이 육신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고 또한 그 생각으로 인하여 또한 마음은 언제나 음, 불안하고 또한 걱정과 근심을 어, 끌어안고 살았던 어리석음을 이 시간 봅니다. 나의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이신 말씀으로 채워지고 또한 기록이 되어져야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가 있는데 나의 생각과 마음 속에 걱정과 근심과 내일에 대한 염려 또한 눈으로 보는 그러한 욕심으로 늘 가득 차 있으면서 나는 믿음이 자라기를 원하였고 하나님을 더 깊이 어, 알아지기를 원하였던 어리석음이 내 안에 가득하였습니다. 주님, 이제는 어, 걱정과 세상에 눈에 보이는 그러한 일들을 끌어안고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염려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이제 말씀을 또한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훈련하기를 몸부림치며 이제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다짐해 봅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